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산시민축구단 임예닮.
김동윤입니다.
오늘 보여주실 내용이 어떤 것이죠?
네, 저희가 지금 보여드릴 운동은 이제 둘이서 할 수 있는 건데요. 이제 운동하기 전에 몸풀기식으로 이제 감각적으로 볼 살리기를 하면서 이제 몸을 열을 올리는 그런 운동입니다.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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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하나,
둘,
둘,
셋,
넷,
둘,
하나, 야! <laughs>
아니, 공을 차주는 순간과 동시에 이제 터치를 할 수 있는 숫자 하나, 둘, 셋을 이야기하면은 공을 받은 사람이 하나면은 바로 한 번만에 공을 차고, 두 번이면 두 번만에 공을 차고, 계속 번갈아 가면서 진행하는 겁니다.
아, 숫자를 불러주는 사람, 숫자를 불러주는 만큼 볼을 그렇게 터치해야 되는군요.
네.
둘,
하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둘,
하나, 하나, 할 수 있어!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둘, 으아! 둘,
하나,
둘, 오케이.
오씨.
이 운동은 일단 몸풀기 전에 일단 열을 올리는 식으로 운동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감각적으로 이제 좀 감각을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운동입니다. 구독자분들도 꾸준히 연습하셔서 볼 감각을 익힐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울산시민축구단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